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암바에 대해서 한번 볼 텐데, 가장 많이 사용하는 기술이죠. 체급 차이가 많이 나는 경우에도 이 암바로 승리하는 경우가 있는데, MMA에서 암바로 경기 역전하는 영상 한번 보겠습니다. 먼저 최영만과 회도로 경기인데요. 체급 차이가 많이 나서 회도로가 고전하다가 pounding하는 손 잡아서 reverse 암바 또 역전을 하죠. 굉장히 인상적인 경기였고요. 그 다음 멜빈 맨호프하고 윤동식 경기인데, 초반 화력이 엄청나죠. 얼굴이 아주 엉망이 됐는데 굉장히 힘들어합니다. 스크램블 상황에서 백 잡고 바로 암바로 전환해서 암바 잡죠. 다리 넘겨서 경기 역전. 굉장히 재밌는 경기였어요. <laughs> 거의 죽다가 살아난 경기였는데, 추성훈과 또 멜빈 맨호프 경기, 마찬가지로 엄청 타격에서는 상대가 안 됩니다. 엄청 강하기 때문에 엄청 고전하다가 기무라 그립 잡고 바닥으로 이동해서 암바 그립 전환하고 경기 역전하는 그런 모습이고요. 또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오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